네, 안녕하세요. 저 애드오토 김선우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차량 장기 렌트로 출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차에 대한 리뷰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차일지 궁금하시죠? 오늘 한번 특별하게 그 나우카 정서호 대표님 모셔서 같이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싼타페입니다. 자, 정 대표님 같이 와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우카 정 대표입니다.
네, 일단 제가 출고한 차량은 싼타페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지금 이제 새로 나오는 거는 26년형으로 나오고 있는데 저는 좀 조건이 좋은 차가 굉장히 특별한 조건의 차가 있어가지고 일단 25마이 25년형으로 했고, 등급은 이제 캘리그래피, 그리고 옵션은 완전 썬루프에 보스 오디오 뭐 다 들어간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출고를 했습니다. 휠도 이제 20인치 들어간, 예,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야, 그렇죠. 근데 일단 팀장님, 자, 우선 장기 렌트로 출고를 하셨잖아요.
네네.
우리가 그냥 진짜 이건 정말 툭 터놓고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 장기 렌트 영업사원이라서 장기 렌트 출고한 게 아니라 원래 중고차도 보시고 되게 다양한 차량을 보셨는데 왜 이 차량을 보신 걸까요?
맞아요. 일단 제가 정말 차를 거의 한 2, 3개월 동안 알아봤거든요.
그렇죠.
중고차도 매물도 몇십 개 제가 저장하고 장기 렌트, 뭐 신차 할부 다 알아봤는데, 일단 최종적으로 다 계산을 해봤을 때 장기 렌트는 일단은 저는 이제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경비 처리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월 납입료 자체는 어쩔 수 없이 장기 렌트가 제일 저렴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팀장님 봤을 땐 디자인적으로 좀 어떤가요?
일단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아무래도 싼타페 후면 디자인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잖아요.
그렇죠.
네, 뭐 후면 디자인은 저도 솔직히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너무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박스카 형태로 돼 있어서 그게 좀 있고, 솔직히 전면부 디자인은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디자인이면은 박스카 형태 뭔가 국산 SUV 중에서 전 되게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솔직히 전면은.
휠 디자인도 이번에 그 캘리그래피로 하시면서 20인치가 들어갔어요.
네.
휠 디자인은 좀 어떤가요?
일단 뭐 기본 휠보다는 뭔가 좀 날렵한 느낌도 있고 좀 개인적으로 좀 이쁘게 생겨가지고 휠 디자인에 만족하고 있어요.
네. 네.
사실 좀 20인치 휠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이제 하이브리드 차니까 아무래도 하이브리드는 연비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18인치보다는 연비가 좀 떨어질 것 같고 뭔가 승차감도 좀 떨어지지 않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 타봤는데 별 차이가 크게 없어요, 솔직히.
그렇죠. 네. 이거는 아쉽네요. 금호 타이어가 웬 말입니까?
<laughs>
요즘 다 보면 콘티넨탈, 미쉐린 달아주는데 금호 타이어가 웬 말입니까?
네.
보면은 보편적으로 이게 캘리그래피 전용 디자인이 들어갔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은 이런 필러 패널이나 아니면 이제 뭐 roof rack 뭐 이런 이제 뭐 하단부 쪽 봐도 보면 이게 크롬 몰딩이 없어요.
네.
보면 이제 다 블랙으로 마감 처리가 돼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디자인적으로 낫지 않을까. 블랙과 화이트의 조합. 아, 이렇게 측면부하고 이제 후면부 한번 라인 볼까요? 아, 이런 엠블럼 자체도 뭔가 이렇게 블랙으로 좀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 드는데 어떠실까요?
그쵸. 이거는 사실 이제 현대에서는 뭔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이것까지 검은색으로 할래?
네. 네.
그런 블랙 잉크에 약간 이런 거기 때문에, 예, 참 이거는 뭐 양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제가 회사 복지로 제가 직접 칠해드릴 수 있는데 해드릴까요?
복지가 맞을까요, 이게?
아, 그 복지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무슨 카메라죠, 이거? 카메라가 하나, 둘, 셋. 카메라가 되게 많네요.
일단 하나는 이제 후방 카메라, 기본적으로 후진 넣었을 때 나오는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네.
네.
그리고 하나는 이 차는 이제 빌트인 캠 옵션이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빌트인 캠 카메라.
네. 네.
그리고 디지털 센터 미러라고 해가지고, 예, 카메라 볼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제 그때 쓰이는 카메라입니다.
네. 야, 트렁크가 굉장히 넓습니다. 일단 굉장히 넓은데, 네.
그냥 앉아가지고 시트 접고 뭐 라면을 끓여 먹는다든가 도시락을 먹는다든가, 예, 뒤에 이제 강가에 대어놓고 그렇게 한번 할 좀 예정입니다.
오, 그러니까요. 네. 딱 이 보이는 바다, 저 넓은 수평선 보이지? 저거만큼 자기를 사랑해.
일단 여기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소화기라든지 기본적인 용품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하이브리드 배터리함이에요.
네.
그래서 배터리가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이쪽을 열어서 보시면 되고요.
네. 그러네요.
그리고 자, 여기 히든 공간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열면은 이 안에 공간이 또 이렇게 있어요.
오.
그래서 여기도 엄청나게 공간이 많은데 여기까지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너무 있습니다.
네. 자, 2열 공간에 왔어요. 네, 카시트를 편하게 또 장착할 수 있는 ISOFIX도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또 이제 보시면 이렇게 reclining 기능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뒷자리에 앉는 승객분들이 굉장히 이제 편리하게 이렇게 또 누울 수 있다. 장점도 있고, 보통 2열에 앉으셨을 때 이 썬루프가 조금 개방감은 어떠신 것 같나요?
네. 사실 저는 원래 파노라마 선루프를 더 원하긴 하는데 싼타페 가격이 안 나오다 보니까 소렌토밖에 안 나오죠.
그쵸.
그래도 이거는 이제 만약에 시트를 접고 폴딩을 해서 차박을 하거나 이럴 때 좀 더 뒤에서 보면은 개방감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이번 캘리그래피부터 이제 나파 가죽이 또 이제 적용이 되거든요. 나파 가죽에 대한 이런 착좌감은 좀 어떤 편인가요?
일단 제가 나파 가죽은 처음 타보긴 했는데요.
네.
뭔가 앞에서 운전할 때 보면은 좀 더 착 감겨주는 느낌도 있고 좀 부드러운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네.
일반 가죽이랑.
아, 좋습니다. 자, 그럼 1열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네.
황토방 혹시 가보셨나요?
황토방 가봤죠, 어릴 때.
네, 황토방 느낌. 일단은 이런 가니쉬 부분이나 이런 이제 뭐 콘솔 박스, 그리고 이런 부분 이제 우드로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되게 황토방 느낌이 나면서 되게 뭐랄까 산소가 좋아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제가 막 그렇게 군맹이처럼 가진 않거든요. 근데 지금 12시간 운전했을 때 16.6.
아시잖아요.
맞아요.
겨울에는 이제 하이브리드나 전기 쪽이 굉장히 취약한 날씨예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16.6이 나왔다? 그럼 날씨 좋으면 이 정도만 18까지는 나오지 않나.
맞아요.
또 심지어 팀장님이 운전을 이게 이제 정숙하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정숙한 운전을 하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날씨도 좋다? 충분히 20까지도 나올 수 있는 수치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차 출고하시고 약간의 튜닝을 좀 하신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뭐 이런, 네, 그 맥세이프 거치대라든가, 네, 이 정도만 했고, 그리고 다른 데는 아직은 뭐 크게 채우진 않았어요.
네. 네. 네.
뭐 여기 이런 건 있습니다.
어떤 거를 할 것이다. 네.
지금 이게 듀얼 이제 무선 충전, 싼타페만이 가지고 있는, 네, 이렇게 핸드폰 두 대, 뭐 제 거도 하고, 옆에 뭐 여자친구나 와이프가 타면 이렇게 하고, 충전 되게 잘 돼요.
어떤 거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원래 순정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빼면 이거거든요. 근데 잘못하면 이 사이에 뭔가 먼지가 끼거나 이게 좀 청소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이거랑 튜닝했습니다.
오호. 아, 그러네요. 저 몰랐어요.
색깔 똑같이 나와가지고, 네, 근데 충전 똑같이 잘 되더라고요.
오, 이거 진짜 잘했다. 와. 네. 저희가 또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우리 또 팀장님 또 축하 선물을 바로 바로 요겁니다.
네. 선물이요?
짜자잔.
뭔가 이게?
뭐라고 써있나요?
벤볼릭.
벤볼릭. 네, 요거 바로 방향제 제품인데요. 디자인 자체를 또 보시면은 굉장히 심플하잖아요. 약간의 공간이 있어요. 이 틈으로 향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열어가지고 향을 많이 나올 할 수도 있고, 좀 적게 해가지고 은은하게 나올 수도 있다. 벤볼릭사에서 나온 방향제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머리 아픈 거나 그런 거 없이 되게 은은하게 잘 스며든다라는 기분 들고,
여기 딱 실버랑 색깔이 딱 동질화가 돼가지고, 되게 고급스럽게 이쁘네요.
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뭔가 스며든다. 약간 디자인적, 인테리어적으로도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벤볼릭 방향제 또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저희 댓글에 링크 하나 달아뒀으니까 링크 접속하셔서 네, 구매하시면은 또 지금 초특가 이벤트도 하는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어떤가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에서 보면은 되게 시인성도 엄청 좋고, 이게 주행하다 보면 더 잘 보이겠지만은 이 정보들이 되게 큼직큼직하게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너무 보기 편해요. 네.
만약에 이 차를 나중에 이제 뭐 만기 시점 때 뭐 만약에 처리한다 해서 다음 차를 또 진행을 하실 때 헤드업 디스플레이 넣을 거다 안 넣을 거다.
네. 원래 한 번 쓴 사람은 늘 수밖에 없어요.
한 번도 안 쓴 사람은 있어도 한 번 쓴 사람은 없다. 아, 요거는 정말 학계의 전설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좋습니다. 자, 이제 오늘 실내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한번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고 이제 촬영 종료하도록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 밖에 나와봤는데요. 저희가 <laughs> 리뷰를 하기 전과 와, 확실히 이게 해가 금방 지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확실히 이게 보시면은 방금 여러분들 보셨죠? 이 프로젝션 이제 LED 요 헤드램프 요 자체가 방금 보신 것처럼 굉장히 이 어두운 이런 밖에 상황들을 밝게 비춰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그죠. 이게 에스코트 라이트라고 해가지고 차 주인이 좀 앞에 걸어 나가도 앞에 잘 보이게끔 얘가 에스코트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이거는 기능적으로 끌 수도 있고 켜놓을 수도 있어요.
그런가요?
네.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함께 해주신 나우카 정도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제가 또 차를 이렇게 오랜만에 출고를 했는데 되게 안전하게 잘 타고, 또 이제 싼타페 관심 있는 분들 있으시면은 제가 했던 조건만큼 정말 최고의 조건으로 제가 알아봐 드릴 테니까 꼭 연락 상단의 번호로, 네, 여기로 연락 주시면은 <laughs> 네, 제가 친절하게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 여기 보시죠? 여기 바로 연락 주세요. 이분 연락처입니다. <laughs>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